네, 리뷰동산 이재선입니다. 오늘 범어네거리에 나왔습니다. 범어네거리도 여기도 뭐 공사가 한창이죠. 보시면은 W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저게 몇 층까지 올라가느냐? 59층까지 초고층으로 올라가고 있죠. 여기에 또 소장님들 한번 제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딱 우리 양 소장님 뭔가 모르는 어떤 그런 내공이 느껴지는데, 양 소장님 계십니까? 아, 오늘 안 나오십니까? 아, 오늘 아예 안 나오세요? 아, 그러시구나. 네, 알겠습니다. 안타깝네요. 아, 여기 또 문이 닫혔고. 아하. 안녕하십니까. 소장님 계십니까? 아, 예, 여기 저희 TBC 부동산 채널인데 잠시 인터뷰 좀 하려고 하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예, 예. 감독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렇게 불쑥 찾아왔는데도 또 이렇게 그죠, 흔쾌히 또 촬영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소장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범어동에 있는 두산위브 제니스 공인중개사라고 합니다.
두산 위브더 제니스, 여기 있는 아파트 그죠, 이름을 그대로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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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소장님 성함은 어디 가쁘고?
권자, 경자, 숙자.
아, 우리 권 소장님. 예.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소장님은 그냥 그 아파트가 이름이에요, 그죠?
예.
그만큼 여기서 오래 계셨겠네요.
예, 여기 분양할 때부터 했죠.
범어동에서 하면
2005년도 연말에 분양했습니다. 두산위브 제니스.
아, 이거 지을 때부터 그러면 그죠?
예, 예.
와, 그때부터 이제 여기 오셨구나. 고전에 어디 계셨는데요?
황금 롯데캐슬.
아, 그것도 뭐 단지 많다.
그쪽에 좀 있었어요.
그 몇 세대입니까, 그거가?
예.
예.
1496세대인가 1400세대 넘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저희가 이제 범어네거리 왔습니다. 선생님, 먼저 여기 지역에 간단하게 예, 요 이제 개요를 한번 좀 브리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옛날에 맨하탄 거리라고도 하고, 예, 두산위브 제니스 아파트가 최고의 어떤 시설도 가지고 있고 학군 때문에 일로 이사를 많이 오십니다.
그렇죠.
편의시설도 여기 보면은 단지 조경이 한 3,500평 되고요. 지하 2층에 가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사우나 있습니다.
제드 피트니스 맞아요. 예.
그리고 맞은편에가 이제 수성범어 W가 또 지금 저기 짓고 있어요.
맞아요. 안 그래도 시작하면서 봤습니다.
59층. 예, 예. 범어동에서 최고 높은 층이죠.
여기가 지금 54층.
54층.
약간 자존심이 꺾인다, 그죠?
<laughs> 그래도 저기는 소형 평수고요.
아, 평수가 저기는 주력이 30평대.
예. 예.
여기는 조금 크죠?
49평이 제일 작아요. 46평, 52평, 53평, 56평, 67평, 68평, 77평. 펜트하우스가 13개 또 있고요.
오하하하하. 갈수록 커지네, 그죠?
예, 예.
30평대는 아예 없네.
없습니다.
아하. 오래 계셨으니까 살기는 어떻습니까, 여기가?
교통 좋고 학군 좋고 뭐 최고의 위치로서.
2호선 라인이고, 예.
예, 예. 앞으로 또 저기 엑스코선이 또 MBC를 지나가는 게 또 개통된다고 하니 그렇죠.
환승역이 되겠네요.
MBC에서 뭐 환승역이 생기니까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엑스코선이 어린이 회관에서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어린이 회관에,
어린이회관에서 MBC에서고
MBC에서 범어네거리 안 씁니까?
범어네거리에는 아닌 것 같던데.
엑스코선 라인이 이제 지나가고, 그 다음에 뭐 학교는 뭐 말할 것도 없죠.
네, 학군도 좋습니다.
예.
이쪽에는.
또 범어도서관 있고.
범어도서관이 옛날에 두산위브에서 기부 체납했는 겁니다.
예.
지하철, 지하상가하고 세대당 한 4, 5천 정도 기부했는 택됩니다.
예.
그때 당시에.
아,
2005년도 분양 시에 이제 그거 했거든.
기부 체납으로 지어졌구나.
예, 예.
이게 근데 이제 뒤에 저 공원이 이름이 뭐죠?
여기가 범어숲 하기도 하고, 그 정상 명칭은 범어 시민체육공원이라 하기도 하고,
예. 예, 예. 아, 우리가 이제 알고 있기가 야시골.
야시골도 하기도 하고.
여기 공원이 바로 붙어 있어가지고 산책하고 이런 게 뭐 너무 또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좋습니다.
지금 많이 올랐죠?
예, 지금은 많이 올랐어요.
지금은 하는 평당 얼마 정도 봐야 돼? 그때 이제 분양할 때 1300이었고.
지금은 한 4천 정도.
우와, 3배예요.
제일 작은 게 19억에서 20억 하니까 4천만 원 정도 됩니다.
예. 분위기가 대구 아파트 요새 뭐 솔직히 뭐 폭락이다. 이제는 꺾일 것이다. 꼭지점 찍었다. 약간 여기는 뭐 현장 분위기는 어때요? 조금 꺾였습니까? 호가 어떻습니까?
안 꺾였어요.
아, 끄떡없다. 무슨 말씀? 현장에서는 아직까지 아파트 요 내놓으시는 분들이 꼼짝없다.
한 개 팔.
그래도 물건 사러 들어오면 조율하다 보면 아이고 지금 뭐 분위기가 이런데 조금 안 내려습니까? 가격을 낮춰가지고 하는 그런 게 없단 말이죠.
네. 최근에 거래됐는 거는 뭐 4천 이하입니다. 이하.
77은 조금 사전이에요. 그런 거는 이제 워낙 지금 물건이 좀 희소성이 있으니까. 펜트하우스가 몇 평이죠?
87평, 90평, 97평, 98평.
오, 오호, 동마다 좀 다르네. 펜트하우스도 한번 거래해 보신 적 있습니까?
예.
와, 씨, 그거 한번 들어가 보셨겠네요.
저는 다 13개 다 가봤죠.
아, 펜트하우스 다 들어가 봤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느낌이?
대구에서 뭐 최고 아파트로서.
최고 아파트에 뭐 제일 좋은 데다, 그죠?
예. 예.
자, 그러면은 현장에서 느끼는 분위기 아직까지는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할 때는 분위기가 조금 호가가 좀 꺾이는 것 같다는 느낌을 조금 받았거든요. 다른 지역에 쪽에 이제
변두리는 좀 떨어졌다 그러대.
범어네거리부터 만촌 네거리까지가 학군 때문에 밀려오던데 보다니까 이런 데는 뭐 지금 현재 18억도 하고 17억도 하고.
지금은 경신중고등학교 이쪽이 조금 더 선호되지 않습니까?
예, 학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학군 때문에 그렇죠.
학교가 그 주변에 있으니까.
근데 저도 가봤지만 막상 살기에는 여기는 좀 뭐 소방도로고 왔다 갔다 할 때만 차도 부딪히고 골목도 좁고 지하철도 멀고 범어네거리가 좀 더 안 나았습니까?
예. 예, 맞죠.
어떻습니까, 소장님 생각?
편의시설은 이쪽에가 더 많죠. 동대구역도 가깝고 공항 가는 길도 가깝고.
그렇죠. 맞아. 지금 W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이게 이제 됐을 때 조금 분위기가 좀 달라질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W도 지금 외국 가는 사람이 한 사람 파는데 15억 한 5천 정도에 팔렸어요. 84, 34평.
아, 거래가 됐습니까? 34평이 15억.
15억 넘죠.
와하하하. 그러면 평당 얼마입니까?
이쪽에는
와하하하.
4,428만 원이네요.
어마어마하네. 아, 여기 분위기가 역시 지금 대구의 뭐 강남? 그죠?
수성 강남 다산위브 같으면 대출이 10원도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하나도 안 돼도 사가 들어오시는 분들은 현금 다 주고 들어오죠.
20억 하는 그런 거예요.
15억 넘어가면 안 납니다.
아예, 계약 금액 15억이 넘으면 아예 안 되니까.
예.
와, 20억을 그냥 현금으로 다 싸버리네요. 대출 한 개도 없이. 깔끔하게. 지금은 좀 물건이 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몇 개 정도 있지만 많이 나오고 그런 건 아닙니다. 전세 월세는 더 없고요. 줄 서가 있고.
전월세가 줄 서가 있습니까?
예, 예.
한 어느 정도 수준인데 여기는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이제 40평대
40평대 같으면 한 300 정도 월세.
월세 300인데 줄 서가 있다.
전세는 한 10억 정도.
10억. 이제 좀 있으면은 어차피 뭐 여기 물건도 하시면 W 물건도 같이 하실 거 아닙니까?
예, 예.
그죠?
우리 아들은 수성범어 W 공인중개사.
예. 아, 이름 두 개로 그래 하셨구나.
예, 예.
아, 그 W 거기는 아까 요 아드님이 입구에 계시더라고요. 요 우리 영상에는 안 나왔는데 아드님도 같이 이제 모자지간에 이렇게 하시는 우리 권 소장님.
예.
자, 그러면 W는 지금 그러면은 전세가 한 어느 정도 형성이 될 것 같습니까? 물론 그때 돼봐야 되겠지만
6억대 안 되겠습니까?
6억대.
예. 그때 그 사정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을 수 있고.
범어네거리 쪽으로 이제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대구 시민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관심을 이제 많이 가지잖아요. 이제 범사, 만삼. 솔직하게 말해서 만촌 3동이냐, 범어 4동이냐. 범어동하고 만촌동하고 여기로 봤을 때는 어디가 낫겠습니까?
이쪽에는 소형이고 이제 학군 때문에 일로 가다 보니까 그렇고 지금 두산 위브만한 크기의 고급 아파트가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예. 예. 예.
자부심을 갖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56평 담 살아보고 49평 담 살아봤는데 W하고 예, 앞에 개발 지역에 투자를 하다 보니 <laughs> 팔았어요.
오. 예, 예. 예. W 지금 이제 그러면 다시면 곧 들어가셔야 되네.
예. 예, 예, 거기 남겨놨어요.
이야, W도 40평대 있잖아요.
아, 그거는 일반 분양이고요.
야,
조합원은 다 84제곱미터.
84로.
예.
그럼 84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두산 위브더는 헌 아파트고 W 새 아파트잖아요.
예.
그런 또 선호 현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는 소형뿐이니까 차가 여기는 49평이고 두산 위브는 저희는 제일 큰 게 42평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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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서 조금 이제 갈리겠다.
예.
그러면 30평대의 최고급, 그리고 40평대 이상의 최고급, 요렇게 이제 양대 산맥이 범어네거리를 마주보고 우뚝 선다.
예. 예.
요렇게 보면 되겠네, 그죠? 범어네거리 와서 우리 권소장님하고 직접 만났고, 다음에 또 펜트하우스 한번 또 기회가 되면 우리 권소장님하고 같이 한번 우리가 또 촬영하는 기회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즘은 있지. 정책상 많이 묶이고 제재를 많이 당해가지고 부동산 업계가 좀 힘이 듭니다. 중개업자 여러분 힘을 냅시다. 화이팅!
네, <laughs> 화이팅! 맞아요.
화이팅!
아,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 우리 또 시청해주신 분들 중에 소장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같은 이제 업을 하는 동료로서, 또 어떻게 보면 선의의 경쟁자로서, 또 같은 업의 선후배로서 이렇게 화이팅 해주셨습니다.
예.
저희가 우리 소장님들 현장에 리얼하게 찾아뵈면서 또 힘도 드리고 또 더 좋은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